아! 이번엔 간다. 이번엔 갈 수 있을 것 같아. 자, 오늘 게임은 나무늘보의 모험. 오. 아, 여기 나무늘보 집이야? 아, 나무늘보는 우주비행사가 되고 싶어. 원숭이다. 아, 얘는 뭐 지구를 정복하고 싶어 하나봐. 아, 훈련을 받는 거야 지금? RT.
그치.
나보다 힘은 좀 높지만 나머지 능력치는 내가 더 높다. 와, 지금
저 낫에 걸린 나무늘보는 갈고리에 걸린 생존자를 뜻하는.
정글 펀. 일단 이거 잡아야 되나 이거를? 오. 오. 어. 어, 홀드. 놓으면? 아. 아이, 머리!
지 맘에 안 드.
저 길이는 뭐지? 오! 아, 잃어버린 물건들이구나. 어? 어? Yes! 우!
역시 형이야.
아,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간다. 간다.
아! 아, 뭐야, 표범 뭐야, 표범! 아. 도망쳐! 표범이 오잖아, 표범이! 아! 저 벌은 뭐지? 벌이 있는데? 저 어떡하지? 아! 그만, 그만. 이번엔 간다. 이번엔 갈 수 있을 것 같아.
해저 원 회오리 이잉이 응이.
얘들아, 이거 봐라. 이 형 개못한다. 핑계댄다. 입술 물었네. 화내시는 거 아니죠? 개못하면서.
<laughs> 그만해! 도망쳐. 아, 도망쳐! 겁이 안 돼.
나무늘보는 일주일에 한 번 똥을 싸지만.
뭐야? 표범이 와요! 표범이! 쭉! 아!
아, 버튼이 안 눌려 왜? RT 고장났나 이거?
아무리 현실에 몸을 흔드셔도 나무늘보가 움직여주진 않아요.
아! 아!
돈인 사실 안 났는데.
아!
이 게임이 끝나고 나면 기억나는 건 나무늘보 상식이랑 시끄러운 벌 소리뿐일.
그럼 당신이 신이라는 거야?
아! 아!
김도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고.
나무늘보는
하지마! 너 개구리를 주는 게 아닐까?
너 피라냐랑 악어 밥 주기
개구리 먹어. 개구리 먹어.
허접이시네요. 허접 허접.
네가 해봐. 아! <laughs> 아, 계열받아 진짜.
방문 열어두고
스네이크 킹?
공룡을 잘 보여주는 방송이라고 할 수 있었어.
보스전인가? 야, 이거 보스전이 있는 게임이었어?
형 그지?
저 알을 사용하는 건가? 이 알을 던져서 뭔가 맞추는 것 같은데?
이것은 나 자신이 주목하는.
아, 저 하트 부분이 약점인 것 같은데?
여캠보다 이쁜 김도 방송 보러 가야지.
아! 죽어. 해치웠나? Yes! Yes! 내가 이겼어.
난 김도를 믿어.
내가 이겼어. 아!
아저씨, 이 게임을 누군가에게 추천한다면 가장 먼저 누구한테 추천할 거예요?
할만한 사람한테 추천해야지. 또상 같은 사람한테 추천을 해도 소용이 없어요. 왜냐면 안 해. 이렇게 할만한 사람 있지? 뭐 짬타님이나 이제 케이님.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네가 해보라고요.
<laughs>
김도님 지난번에 짬타님한테 개똥겜 추천했다가 절교 직전까지 가지 않았나요?
그 절교라고 하시는데 교가 있어야 절교입니다. 이미 없어요.
플레이자 몰루 아카이브 플레오너 그리고 세계 1위 나무탈보.
아, 농담이고요.
그럼 스펠렁
그렇다. 이것이 그 똥칼라 파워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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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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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씨발.
쌈타님이 절교는 하지만 조만간 꼭 요리하러 오실.
잡으라고! 잡으라고! 잡지를 못해! 잡으라고!
드라이브.
나무늘보 아이 개새. 아이씨, 전 또 뭐야 저거? 야! 아 근데 진짜 이 게임이 끔찍한 게 뭔지 알아? 이 게임이 얼마나 그지 같으면은 애초에 사람들이 이 게임 관심도 없어. 이 게임 산 사람이 별로 없어. 애초에 이 게임 자체를 산 사람이 없어 별로. 좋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천천히 센스 있게 피하면 돼. 스위치를 누르라고. 나무늘보 새끼야, 나무늘보. 응? 뭐지? 어! 뭐야, 반지의 제왕이야? 아, 발로그다! 좋았어. 어디가 약점이지 얘는? 아, 저 하트가 약점이구나. 짭!
발로 부수기.
Yes! Yes!
위에서 떨어져 죽.
이거 뭐 어떻게 가야 돼 이거는?
나무늘보는 똥을 일주일에 한 번 싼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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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무늘보 노웨이홈 스포합니다.
아씨. 아! 뭐야, 뭐야? 뭐야? 게임이 꺼졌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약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 케이브맨 빅점프의 대척점에 있는 그런 플랫포머가 아닌가.
여러분은 인류에 있습니다. 이런 게임도 실력 있는.
케이브맨은 되게 빠르잖아. 이건 느려서 답답해 이거.
새끼들아!
유격. 유격. 아! Yes! Yes! 뭐야? 한밤의 박물관? 아? 뭐가 아야? 어. 아? 움직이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박물관 안에 목 졸리는 뱀하고 마취총 쏘는 인간 없는 건 참 다행이네요.
거미도 없고 벌도 없고. 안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저 거대 늘보는 뭐지?
저 거대늘보는 서있는 모습과 덩치를 보아하니 멸종된 땅늘보 같군요.
이렇게? 쭉! 아 뭐야, 바나나 껍질 뭐야 이거. 원숭이가 던지는 건가 지금? 동키콩 패러디인가?
게임 이야기 듣고 싶은 나무늘보와 속상.
뭐야, 세 개나 있네. What?
속보입니다. 현재 제임스빌 해서대에서
아, 그렇지. Yes! 응? 두 손으로 잡아. 예!
플라잉 나무늘보 능력 원숭이가 나오는 게임 있습니다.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우주로 간다! 우주로! 우주로 간다. Yes! Yes! 아, 끝났어. 아! 아, 그지 같은 게. 오, 그 녀석이다. 기철이 저거. <laughs> 재밌었습니다. 보니까 무슨 숨겨진 스테이지도 있는 것 같더라고. 시크릿 레벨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스팀에서 세일 중 단돈 2,750원에 스팀에서 지금 구매하세요.
이제 KD 나쁜 낙인 수혈 사라질까요?
나무늘보 퀘스트 너무 재밌겠죠?